아무 때나 시작하세요.
아무데나 시작하면 돼요? 네. 음, 오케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Nice meet you.
네. Nice to meet you too.
음, 음,
Okay. 자, 몇 개 질문을 준비했어요.
네.
자, 첫 번째, 저희 벌써 이제 열수금에서 일주일에 세 번씩, 한 대략 6주간 저희 그 영정필 프로그램을 같이 해보셨단 말이에요. 촬영에 동참하셨는데, 같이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음. 우선 내가 이제 이렇게 동영상 촬영에 참여한 게 뭐 처음이고요.
네.
이거 이전에 이제 이 앞서서 동영상 강의를 좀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동영상 강의를 보면서 공부하는 거하고 참여하면서 하는 거하고 많이 이제 비교가 되더만요.
아, 어,
근데 이제 그 이제 보면서 하는 것과 이제 물론 전체적인 그 내용과 컨텐츠가 많이 달라지기는 했지만 보면서 하는 것과의 차이는 좀 있죠, 아무래도.
네. 네.
무슨 얘기냐 하면 그 보면서 내가 집에 앉아서 내가 시간을 짜투리 시간을 내서 보면서 공부하는 것과 여기는 내 짜투리 시간하고는 상관없이 일정 시간에 내가 의무적으로 참여해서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의 그 다른 점이 분명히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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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네.
좋은 점과 나쁜 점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.
아, 네. 그리고 이제 뭐 좋은 점도 있었고, 나쁜 점도 있었고, 뭐 여러 가지 아닌가요?
서로 좀 그렇죠.
그러니까,
예. 상충되는 점도 있고 뭐 좋은 점도 있고 근데 분명한 거는 아무래도 그 살아있는 강의 같은 느낌은 들었어요.
음, 그러니까 확실히 뭔가 다르긴 달랐다. 어,
직접 사람을 대면해서 참여해서
어, 네. 아,
내 자신의 그 어떤 그 실력이랄까 능력이랄까가 바로바로 예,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좀 표현이 그렇지만 어떤 위기의식도 느껴서 아 이거
아, 드러나니까. 음, 아,
하나라도 물론 교재는 다 그 있다고 하고 있었고 그렇지만 하나라도 더 적고 싶었고 뭐 그런 상황이었었어요.
아, 음, 음.
좀 집중하고 싶었고.
직접 욕심이 생겼다.
예, 예.
자, 그러면은 첫 강의 참여하셨을 때랑 지금 이제 촬영이 다 끝나고 나서 영어 회화 실력이 이제 어느 정도 발전했다고 생각을 하세요?
좀 중복되는 말이기는 한데 그 나름대로 그 나를 돌아볼 그러니까 내 영어 회화 실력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.
네. 음, 네.
무슨 얘기냐 하면 그 의사가 환자를 진단해서 증세를 알아야 처방이 나오듯이 나도 내 자신의 키가 얼마만큼 되는지를 알아야 그 뭐가 되듯이 하니까 내가 조금 노력해야겠다라든가 아니면 이거 뭐 죽으라고 노력해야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네. 음, 네. 음,
그래서 지금까지 생각하고는 달리 좀 더 액티브하게 좀 더 많이 많이 노력도 하고 근데 가능성을 본 것이 뭐냐 하면 이 아시다시피 영어에 대한 교재라든가 동영상은 굉장히 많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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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겠죠.
아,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어떤 가능성을 찾았어요.
음, 음, 아,
왜 그러냐면 내가 하려고 하면 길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찾은 게 나한테는 큰 수확이죠.
뭐 이뤄질 수 있겠다 이런 그런 느낌? 어, 아, 네. 아하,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인칭별 학습법이 다른 인터넷 강의랑 다른 점이 뭘까요? 느끼신 거 있다면?
아까 모두의 말씀을 드렸듯이 내가 이 동영상 참여하기 전에 그러니까 동영상을 한번 보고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아시다시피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아무리 영어 회화라고 그러지만은 전혀 영어 문법을 등지고 영어 회화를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그쵸.
그걸 이제 뒷받침하는 게 뭐냐면 이 앞에 동영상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영어 문법을 강조하시면서 하더라고요. 설명하시는 강사님이.
아, 네.
그래서, 근데 그 정도의 그 설명이라면 우리가 굳이 동영상을 안 보고 영어 문법책을 봐도 그 정도는 알 수가 있어요.
아, 아,
근데 이제 그 여기 인칭별 강의 학습을 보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물론 내가 모두의 말을 했듯이 영어 문법을 전혀 도외시하지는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 영어 회화를 위주로서 그 영어 회화를 강의를 주로 하고 영어 문법은 어시스트하는 식으로 보조를 해주니까 좀 더
네. 음, 네. 아, 네.
딱딱하지 않고 또 내가 원하는 게 영어 회화지 문법이 아니기 때문에 나 경우는 굉장히 많이 와닿았어요.
아, 네. 어, 좀 더 말할 수 있는 그런 거에 포커스 맞춰서.
좋았어요. 음, 음.
그러면은 이제 그 저 인칭별 학습법의 약 70%에 해당하는 동영상 강의를 제가 이제 80% 정도 경험을 해보셨어요. 그러면은 이제 딱 해보니까 이 인칭별 학습법이 어느 분들에게 좀 더 유난히 도움이 될 것 같다. 경험을 해보니까. 그런 게 있으실까요?
우선 영어 회화를 하고 싶어하는 층은 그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말을 배우기 전에 애들부터 시작해서 그 현역을 은퇴해서 그 있는 나와 같은 경우까지 굉장히 버라이어티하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.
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그 학습이든지 간에 동기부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네.
자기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동기부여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
음. 그쵸.
그게 있으면은 자기가 분명하게 그 규칙, 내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집에서 하는 동영상은 내가 필요한 시간에 필요할 때 할 수 있지만 이 직접 촬영에 대해서는 내가 필요하든 안 필요하든 이 스케줄에 맞춰서 내가 했듯이 역시 집에서 하는 공부도 이와 똑같이 영어 회화 촬영하듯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관리를 하면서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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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음, 음,
그래서 어차피 공부도 자기하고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분명한 거는 자기가 피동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니까 동영상을 봐야겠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자기가 참여한다, 직접 동영상에 참여한다는 그 적극적인 생각으로 일정한 시간 동안 자기를 투자한다 그러면 분명히 성과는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길잡이나 그런, 네, 네, 음, 네, 어, 음, 있을 거라고. 아허. 자, 그럼 이제 혹시 이제 이 저희 홈페이지를 보면서 아, 이 강의를 들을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어떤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 홈페이지를 딱 보고 이렇게.
일단은 그 아무리 좋은 그 구슬도 꿰어야 그 목걸이가 되듯이 의욕 갖고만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.
네, 그쵸. 음,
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어학 공부도 그렇고 뭐 다른 공부도 그렇고 대부분이 용두사미죠. 처음엔 소라도 잡을 듯이 그냥 막 들이붓고 하는데 이제 물론 여러 가지 저기 공부를 하면서 제약점은 있겠지만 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음, 네, 네, 음,
꾸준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음,
그래서 그 자기가 꾸준함이 함을 그 갖고서 할 마음의 준비가 돼 있고 자신만 있다면 투자해 볼 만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있다면, 그런 게 있다면 투자해봐도 괜찮겠다.
음, 네.
그러면 저희 이제 저랑 수업을 하시면서 이제 여러 가지 표현도 많이 배우셨고, 실제 제가 생각할 때 영어도 이제 많이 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혹시 다 마치고 나서 어떤 하시고 싶은 말씀을 영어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자, 부담 없이 진짜 저한테 얘기한다 생각하시고, 내가 뭐 배웠지? 네.
그거는 이제 이 앞에 내가 잠깐 말한 거하고 좀 중복이 되는데 아무리 좋은 그 생각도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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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편하게 그냥 진짜 하듯이 편하게, 편하게.
예, 예, 그러하듯이 그래서 그게 근데 이게 또 좀 이렇게 희화하면 어떤 그 연인에 대한 어떤 그리움에 대한 그 메시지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게 아니고 직접
네. 네. 네.
자기가 부딪혀야 결과물이 있다는 생각에서 이 말을 한마디 하고 싶어요.
네.
Out of sight, out of mind. 예,
아, out of sight, out of mind.
예, 예, 예.
That's it? <laughs> 여러 가지를.
여러 가지를 의미하는 말입니다.
아, 그럼 이걸 혹시 보시는 분들에게 out of sight, out of mind 여러분들이 한번 음미해봐라 이런 의미신가요?
음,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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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예, thank you.
감사합니다.
Thank you so much.
네. Thanks so much.
잘 됐는가 모르겠다.
왜 영어로 말씀 좀 해주시지?
Out of sight, out of mind.
영어로 했잖아요. Out of mind. Out of sight, out of mind.
형님, 저기.